아니 지윤 씨, 오늘 춘사국제영화제 오프닝을 화려하게 열어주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아, 네. 어, 제가 이 영화제가 처음이라서 사실 어, 멋진 배우님들 만날 생각이 너무 설레고 너무 이제 기대를 하면서 왔어요. 그래서 너무 떨리네요. 제가 더 떨리는 것 같아요.
아, 정말로요?
<laughs> 네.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혹시 지윤 씨, 오늘 후보작 중에 기대되는 작품이 있으실까요?
네. 어, 어, 저는 그 자산어보. 네.
자산어보! 저도 정말 재밌게 본 작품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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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연 수상 결과가 어떻게 될지 더 궁금해지는데요.
네. <laughs>
그럼 지윤 씨, 마지막으로 저희 슬로건 한번 외치고 네, 슬로건 한번 외치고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슬로건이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영화 새롭게 꽃피다. 네.
감사합니다, 기자님들.
네, 네.
마구마구 찍어주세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지윤 씨.
감사합니다.
마이크 받아드릴게요. 이쪽으로 퇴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